오케이, let's go. 짜잔. 근데 좀 기다려야 되지?
좀 기다려야 돼.
그치? 들어오는, 자, 입장 중입니다. 자, 입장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Hello, hello, hello. 칠레, Hola, hola.
칠레, Hola.
Xin chào, 베트남, 비엔남, xin chào.
진짜.
안녕하세요. 오케이, 한국, 안녕하세요. Sayang, 저기, 인도네시아, Sayang, apa kabar, 你好,大家好. 슈주 왔어?
아니.
페루, Mahal kita, mahal kita. 그리고 홍콩 你好, Mabuhay, xin chào, wow, 필리핀 Mabuhay. こんばんは. 오케이. 자, 여기는
네, 여기는 그, 아. <laughs>
뭐랄까요? 마치 전 여친 집에 온 <laughs> 느낌. 전 여친 집에 온 느낌이에요. SM입니다. 자, 여기 요거 알죠? 여기 요 느낌. 요. 자, 저희는 이제 드디어 내일 자, 슈주 팬미팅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내일 이제 18주년 팬미팅 It's Blue.
네.
우리 네, 드디어 우리 엘프 여러분과 우리 슈주가 다 같이 만나는 날입니다.
It's blue. 네. 그렇습니다.
네, 방금 전에 이제 연습이 다 끝났고 멤버들은 퇴근을 했고요. 잠시 여러분과 그래도 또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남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가, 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네요. 네. 여러분들이 좀 추억하실 만한 이제 노래들을 저희가 아마 내일 공연에서 할 것 같은데,
<laughs> 희철이 형 있네.
네. 경미원님 좀.
경규님 애들 좀 내.
<laughs>
우리 그렇게 함부로 내쫓지 말아요. 아직 정이 있잖아, 우리. 정이 있잖아요.
네, 세상에 정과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갑니까?
외부인이 들어왔습니다. 외부인? 전 부인입니다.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저희가 이제 내일 2회 공연을 합니다. 2회 공연을 하고 또 여러분들도 사실 오늘 좀 또 해외에서 많이 들어오셨다는 거를 또 알고 있고, 네, 정말 내일 재밌게 한번 공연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쵸. 아, 오드리 엔터가 아니라 오드. 아, 그래도 또 희철이 형한테는 뭐라 할 수 없는 게 또 이게 또 냉장고를 사줬기 때문에, 아,
네, 맞아요. 아, 네, 냉장고를 너무 비싼 걸 사줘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 걸 사줬어요. 네.
사실 사무실 크기에 비해서 좀 큰 냉장고를 <laughs> 보내줘가지고 자리를 좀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음 주에 어디를 가죠?
네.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폴, 싱싱싱싱 싱가폴.
다음 주 수요일에 이제 싱가포르에서 저희 또 Delight Party 팬 여러분, 우리 엘프들과 함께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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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많이 많이 와주시고, 저희 또 가서 저희가 요거 또 chili crab, pepper crab 요거 또 한 사발 먹고 열심히 그 힘으로 또 여러분과 공연할 테니까, 네, 많이 많이 와주시고, 네, 싱가포르에 이어서 또 어디 가죠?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또 이제
싱가포르에 이어서 저희가 이제 밴쿠버.
밴쿠버.
네, 저번에 또 말씀드렸듯이 밴쿠버에 지금 여러분들이 아직, 에?
네. 네?
아직,
에? 에?
아니, 밴쿠버에 저희 D&E Delight Party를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홍보를 해주시고 제가 간다는 거를, 왜냐면 제가 또 갔을 때 여러분들 또 진짜 처음 가는 이만큼 진짜 다 만나고 싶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를 기다리셨던 그 시간만큼 저희가 또 즐겁게 해드릴 테니까 행복하게 또 저희 D&E 음악과 함께 좋은 시간 만들 거니까 네, 많이 많이 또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저희가 이제 또 남미, 네, 멕시코 시티, 코스타리카, 칠레, 몬테리올, 몬테레이, 이거 맨날 헷갈리지?
네, 칠레, 몬테레이.
몬테레이, 네, 그리고 또 토론토까지 대장정을 떠납니다.
네, 네네네.
여러분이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다음 주, 일단 내일 제일 중요한 날이죠.
네.
진짜 18주년 여러분들과 함께 진짜 잊지 못할 추억 만들고 싶으니까 내일 우리 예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또 이게 추억의 노래들도 내일 또 많이 부르고, 예, 여러분과 또 게임도 하고 또 재밌는 시간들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내일 2회잖아요.
네.
2회 팬미팅을 하잖아요.
네.
네, 두 번 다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한 번 오시는 분들, 그리고 비욘드 라이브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네, 저희가 또 혹시 비욘드 라이브도 놓치고 본 공연도 다 놓치신 그런 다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나중에 또 아마 restreaming으로, 네, 또 이렇게 여러분께 선물해 드릴 테니까, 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내일 만나겠습니다.
네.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 갑니다.